오늘은 이사야서 49장 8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구약성경 1028페이지에 있습니다. 이사야서 49장 1028페이지에 있습니다. 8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서 49장, 우리 구약성경 1028페이지에 있습니다. 이사야서 49장 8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찾으셨나요?
네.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은혜의 때에 내가 네게 응답하였고 구원의 날에 내가 너를 도왔도다. 내가 장차 너를 보호하여 너를 백성의 언약으로 삼으며 나라를 일으켜 그들에게 그 황무하였던 땅을 기업으로 상속하게 하리라.
내가 잡혀있는 자에게 이르기를 나오라 하며 흑암에 있는 자에게 나타나라 하리라. 그들이 길에서 먹겠고 모든 헐벗은 산에도 그들의 풀밭이 있을 것인즉
그들이 주리거나 목마르지 아니할 것이며 더위와 볕이 그들을 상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을 긍휼히 여기는 이가 그들을 이끄되 샘물 근원으로 인도할 것임이라.
내가 나의 모든 산을 길로 삼고 나의 대들을 도들이니
어떤 사람은 먼 곳에서, 어떤 사람은 북쪽과 서쪽에서, 어떤 사람은 시님 땅에서 오리라.
하늘이여 노래하라. 땅이여 기뻐하라. 산들이여 즐거이 노래하라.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위로하였은즉 그의 고난당한 자를 긍휼히 여기실 것임이라.
오직 시온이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나를 버리시며 주께서 나를 잊으셨다 하였거니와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너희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나니
네 자녀들은 빨리 걸으며 너를 활며 너를 황폐하게 하던 자들은 너를 떠나가리라.
함께 하겠습니다. 네 눈을 들어 사방을 보라. 그들이 다 모여 내게로 오느니라. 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나의 삶으로 맹세하노니 내가 반드시 그 모든 무리를 장식처럼 그것을 띠기를 신부처럼 할 것이라.
몸에 차며
아멘. 옆분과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을 만나서 행복합니다.
당신을 만나서 행복합니다.
주님처럼 섬기겠습니다.
주님처럼 섬기겠습니다.
오늘 말씀은요, 이사야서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세상의 좋은 것, 쾌락, 우상, 돈, 명예, 향락을 쫓았던 사람들, 그 사람들의 이야기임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쾌락과 우상과 돈과 명예와 향락을 쫓았던 사람들은요, 피곤하였습니다. 힘이 들었습니다. 끝내는 마음의 병이 들었고 황폐해졌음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즉 누구의 이야기냐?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야기입니다. 그들은 우상을 섬기다가 자신이 좋아하는 그 향락을 쫓다가 쾌락을 쫓다가 하나님 말씀을 떠나서 살다가 망해버렸고요. 그리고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가게 되었습니다. 그 사람들에게 오늘 주시는 말씀, 쾌락을 쫓아 살았던 그 사람들에게, 우상을 쫓아 살았던 그 사람들에게, 돈을 쫓아 살았던 그 사람들에게, 명예를 쫓아 살았던 그 사람들에게 주는 말씀임을 오늘 볼 수가 있습니다.
아멘.
그런데 그들은요, 오히려 하나님께 외칩니다. 여호와여, 왜 나를 버리셨나이까? 주여, 어찌하여 나를 잊으셨나이까? 그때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주셨죠. 그들에게 난 너희를 잊지 않았다.
아멘.
난 너희를 버리지 않았다.
아멘.
이야기하시면서 오늘 구체적으로 말씀하시는 내용이 바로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아멘.
즉 사업을 위해서, 또 직장 생활을 위해서, 돈을 위해서, 명예와 쾌락을 위해서 우상을 쫓아 살아가는 죄에 물들어가면서 세상과 타협하는 우리들, 오늘날이 이스라엘 백성들인 우리들에게 주시는 말씀임을 기억하시기 원합니다.
아멘.
입술로는 주여 주여 외치면서 내 삶으로는 또 내 행동으로는 술 한잔하면서 온몸으로 하나님을 기만하고 온몸으로 하나님을 외면하는 우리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은 없어요라고 외치는 우리들에게 주시는 말씀임을 분명하게 기억하시기 원합니다.
아멘.
오늘 제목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회복의 순간.
회복의 순간.
아멘.
이 시간, 이 말씀으로 오늘 회복의 순간이 이루어지시길 원합니다.
아멘.
우리 2017년도 우리 달력을 보고요, 내 핸드폰을 봐도요, 오늘이 2017년도의 마지막 날입니다. 오늘 하루 되돌아보면 어떤 시간이었습니까? 2017년도가 만족의 시간이었나요? 만족의 해였나요? 어떻습니까?
어떤 분은요, 분명하게 만족을 해왔던 사람도 있을 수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요, 만족하지 못했던 한 해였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 오늘 그런데 이 말씀을 들은 사람들은요, 모두 만족하는 한 해를 보내셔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2017년도 마지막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인해서 우리는 만족할 수 있는 한 해를 살았던 사람들이 될 수 있는 그 고백이 흐를 수 있는 시간임을 기억하시기 원합니다.
아멘.
우리 <clears throat> 오늘 마지막 날인 오늘 주일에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우리 한 해의 마지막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오늘 주님께서는요, 묻고 계십니다. 우리 과거, 현재, 미래 중에 우리에게 언제가 가장 중요할까요? 우리 정답은 없습니다. 자신 있게 말씀하셔도 됩니다. 언제가 가장 중요할까요? 미래, 현재, 과거. 우리 미래가 가장 중요하다. 어이구, 번쩍 손 들어보셔도 됩니다. 정답 없다고요? <laughs> 예. 3명? 3명. 과거. 우리 과거는 없나요? 들었네요. 예. 그리고 현재. 예. 다수의 사람들이 현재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요. 예. 어떤 분들은요, 과거가 있어야 현재도 있고 미래도 있으니까 과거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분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또 어떤 분은 꿈과 소망, 미래가 있어야지 살아갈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 미래가 중요하다 생각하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고 과거도 미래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오늘 현재이다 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분명 계실 것입니다. 오늘 모두 다 맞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과거, 현재, 미래보다 더욱더 중요한 것, 그것은요, 그 속에 무엇이 있는가임을 우리는 분명히 알으셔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절망의 과거 속에 절망의 현재가 있고 절망의 미래가 있다면, 또 고통의 과거 속에 고통의 현재가 있고 고통의 미래가 있다고 하면 그 삶은 상상만으로도 암울할 것입니다. 우리 오늘 본문은요, 실패와 죄악으로 물들은 우리 과거를 바꾸고 현재를 바꾸고 미래를 바꾸는 말씀임을 분명하게 들으시기 원합니다.
아멘.
이 말씀을 잘 들으시면요, 2017년도 어떻게 살았든 간에 우리 미래를, 과거를, 현재를 바꾸는 주님을 만나실 수 있음을 들으시기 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설교 제목이 회복의 순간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잘 들으면 2017년도를 잘 사는 것이고요.
아멘.
또 오늘 이 순간을 잘 사는 것이고 또 앞으로 올 2018년도를 잘 살아가는 것임을 기억하시기 원합니다.
아멘.
그러니 오늘 말씀을 잘 듣고 알아가셔야 합니다.
아멘.
우리 과거, 현재, 미래를 바꾸시는 말씀. 오늘 하나님께서 무엇이라 이야기하느냐? 오늘 내 과거를 바꾸셨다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아멘.
어떻게 바꾸셨을까? 정말 내 과거를 바꾸셨을까? 정말로 바꾸셨다 오늘 이야기합니다. 우리 8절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은혜의 때에 내가 네게 응답하였고 구원의 날에 내가 너를 도왔도다. 내가 장차 너를 보호하여 너를 백성의 언약으로 삼으며 나라를 일으켜 그들에게 그 황무하였던 땅을 기업으로 상속하게 하리라. 아멘.
첫째, 하나님께서는 우리 과거를 바꾸셨다 이야기하시는데 어떻게 바꾸셨냐면 하나님이 없는 곳에 하나님이 있게 만드셨다 오늘 이야기하고 계심을 들으시기 원합니다.
아멘.
사막과 같은 삶 속에 황폐해져서 쩍쩍 갈라지고 좌절과 근심과 두려움과 불평함이 끊이지를 않는 내 마음 속에 하나님이 없는 곳에 하나님이 있도록 만드셨음을 오늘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아멘.
즉 은혜가 없는 곳에 은혜가 있게 하셨다 오늘 이야기하고 계심을 분명히 들으시기 원합니다.
아멘.
또 구원이 없는 곳에 구원이 있게 하셨다 오늘 이야기하고 계심을 분명하게 들으시기 원합니다.
아멘.
평안이 없는 곳에 평안이 있게 하셨음을 오늘 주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멘.
즉 황무지 같은 내 마음에 내 삶 속에 하나님이 있게 지금 만드시고 기업으로 세우셨음을 오늘 말씀하심을 들으셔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9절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잡혀있는 자에게 이르기를 나오라 하며 흑암에 있는 자에게 나타나라 하리라. 그들이 길에서 먹겠고 모든 헐벗은 산에도 그들의 풀밭이 있을 것인즉.
둘째, 나의 과거를 어떻게 바꾸셨냐? 항상 굶주리고 억압당하고 묶여있던 나를 해방시키셨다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아멘.
또 10절에서는 어떻게 말씀하시냐? 우리 10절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주리거나 목마르지 아니할 것이며 더위와 볕이 그들을 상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을 긍휼히 여기는 이가 그들을 이끌되 샘물 근원으로 인도할 것임이라. 아멘.
갈 수 없는 곳, 셋째는 인도하셨다 이야기하고 계심을 분명히 들으시기 원합니다.
아멘.
이처럼 2017년도의 과거를 주님께서는 바꾸셨습니다.
아멘.
죄인이라서 죽을 수밖에 없는데 나를 십자가의 보혈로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인하여, 대속하심으로 인하여, 그 제물로 찾아오심으로 인하여 나를 살리고, 이처럼 억압받고 묶여있던 나의 모든 과거를 해방시키시고 자유케 하셨음을 주님께서는 오늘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아멘.
즉 하나님이 없는 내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없는 내 생각 가운데 2017년도에는요 하나님이 있게 만드셨음을 우리는 분명하게 깨달으셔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천국의 삶을 살 수 있도록 터전을 만드셨음을 기억하시기 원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바로 나를, 나의 과거를 오늘 바꾸셨다 이야기합니다.
아멘.
죽을 수밖에 없던 나를 살리셨다 이야기합니다.
아멘.
오늘 그 말씀을 반드시 들으셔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이 말씀을 듣고 믿는 자는 과거가 바뀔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또 주님께서는요 과거만 바꾸셨나? 아닙니다. 미래까지 바꾸셨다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아멘.
18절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눈을 들어 사방을 보라. 그들이 다 모여 내게로 오느니라. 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나의 삶으로 맹세하노니 내가 반드시 그 모든 무리를 장식처럼 몸에 차며 그것을 띠기를 신부처럼 할 것이라. 아멘.
그 모든 무리를 장식처럼 몸에 차며 하나님께 속할 수 없는 자, 그 자가 과거가 바뀌니 하나님에게 속한 자로 바뀌었음을 반드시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계심을 들으시기 원합니다.
아멘.
소망이 끊어진 자가, 희망이 없는 자가 천국을 바라보도록 바뀌었음을 지금 주님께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지금 넘어져 갖고 울고 있나요? 아파하나요? 오늘 주님께서는 내 미래를 바꾸셨기 때문에 지금 웃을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계심을 분명하게 들으시기 원합니다.
아멘.
내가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 미래가 바뀌었습니다.
아멘.
죽음에서 생명으로, 절망에서 희망으로, 불안에서 평안으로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하여 내 미래를 바꾸셨다 오늘 이야기하고 계심을요 오늘 분명하게 들으셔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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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이 말씀 믿는 자는요 과거도 미래도 바뀐 자임을 기억하시기 원합니다.
아멘.
내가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과거가 바뀌었고요.
아멘.
내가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에 미래가 바뀌었음을 우리는 분명하게 깨달으셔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지금 현재를 바꾸고 계십니다.
아멘. 아멘.
우리 14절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시온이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나를 버리시며 주께서 나를 잊으셨다 하였거니와. 아멘.
아직도 불평하는 나를, 아직도 귀 기울이지 못하는 나를 이 마지막 날 현재 이 순간에 바꾸고 계심을 들으시기 원합니다.
아멘.
우리 주님께서는요, 오늘 2017년도 마지막 날을 허락하시면서요, 오늘 2017년도에 주님께서 일하셨던 일들을 모두 다 알려주고 계심을 기억하시기 원합니다.
아멘.
그리고 2018년도에 일어날 모든 일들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심을 들으시기 원합니다.
아멘.
그리고 이 순간, 바로 이 순간 나를 만지심을 기억하시기 원합니다.
아멘.
불평하고 있는 날, 원망하고 있는 날, 아무것도 2017년도에 이룬 것이 없다 속삭이고 있는 날, 오늘 주님께서는요, 그런 나를 만드시고 있음을, 만지시고 있음을 분명하게 들으시기 원합니다. 우리 15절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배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아멘.
아이를 잊어버린 경험이 혹시 계신 분이 여기 있나요? 우리 있나요? 없죠? 예. 만약에 아이를 잃어버렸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평상시처럼 그냥 먹고, 평상시처럼 그냥 마시고, 평상시처럼 웃고 떠들면서 생활을 할 수 있나요? 우리 상식적으로 생각해봐도요, 그럴 수 없습니다. 마실 갈 수 없고요, 수다 떨 수 없고요, 그냥 잊으면서 살아갈 수가 없음을 우리는 다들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 오늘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가 지금 너희를 그렇게 보고 있다. 잃어버린 널 찾고 있음을 주님께서 오늘 말씀하고 계심을요, 분명하게 들으시길 원합니다.
아멘.
아들아, 돌아오라. 딸아, 어디 있느냐? 너희 마음에 내가 있기를 원하고,
아멘.
너희 속에 내가 있길 원한다.
아멘.
오늘 주님께서는요, 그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 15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아멘.
젖먹는 자식을 어떻게 잊겠느냐 이야기하시면서는요, 혹시 그들이 잊을지라도 나는 잊지 않겠다.
아멘.
어머니의 심정보다 더욱더 더 절박하심을 지금 이야기하고 계심을요, 분명하게 들으시기 원합니다.
아멘.
우리 16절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너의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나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못자국은요, 나의 이름임을 기억하시기 원합니다.
아멘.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못자국난 손바닥, 그 손바닥이 나의 이름임을 기억하시기 원합니다.
아멘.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가 나의 방패임을 기억하시기 원합니다.
아멘.
나의 성벽임을 기억하시기 원합니다.
아멘.
그처럼 절박하게, 그처럼 간절하게 오늘 나를 회복시키시기 위해요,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음을 주님께서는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아멘.
너희 이름을 새기기 위해 내가 내 아들을 보냈다.
아멘.
내가 너를 방어하기 위해, 너희 성벽이 되게 만들기 위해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보냈음을 오늘 주님께서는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서요, 오늘 그처럼 나를 지금 주장하고 계심을 분명하게 기억하시기 원합니다.
아멘.
그런데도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우리 하나님을 떠나고 살면서요, 계속 원망하고 불평하고 있는데, 그것이 미래인 양, 그것이 전부인 양 불평하는 그 삶으로 안주하지 말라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아멘.
오늘 과거를 바꾸시고 미래를 바꾸시고 현재를 바꾸시는 그 하나님을 오늘 만나셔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내가 2017년도 오늘 마지막 날 이 말씀으로 우리에게 축복하시는 이유는요, 내 삶을 바꾸시기 위한 것임을 기억하시기 원합니다. 절대 바뀔 수 없는 나를, 절대 움직이지 않는 나를, 절대 깨지지 않는 나를 오늘 주님께서는요 바꾸시기 원하시고 깨게 만드시기 원하시고 오늘 움직이게 만드시기를 원하시는 주님의 마음을 우리는 반드시 들으셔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나를 부르시고 나의 과거를, 나의 현재를, 나의 미래까지도 바꾸시는 하나님을 말씀드렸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믿으면요, 내가 하나님을 만나면요, 우리 2017년도 어떠한 잘못을 했었어도, 2017년도 어떠한 실패를 했었어도, 2017년도 어떠한 넘어짐으로 상처를 입었어도 괜찮다 이야기하고 계심을 들으셔야 될 줄 믿습니다. 내가 회복하겠다. 하나님께서는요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가 너를 회복하겠다. 내가 너를 다시 일으키겠다. 오늘 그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고 계심을 우리는 반드시 들으셔야 됩니다. 2017년도 어떻게 살아셨습니까? 잘 사셨나요? 만족하며 사셨나요? 우리 불만족하면서 살았나요? 오늘 다 모두 과거를 바꾸셨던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요, 오늘 행복이 넘치셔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지금 바라보는 게 바뀌셔야 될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는요, 내 과거를 바꾸셨습니다. 죽음에서 생명으로, 절망에서 희망으로, 평안으로 바꾸셨음을 기억하시기 원합니다. 축복으로 바꾸셨음을 기억하시기 원합니다. 2017년도는요, 내가 주님을 만나서 행복한 해. 2018년도는요, 내가 주님을 따라서 더욱 행복한 해. 그 해로 바꾸시는 바로 오늘 그 행복의 순간, 오늘 회복의 순간이 되시길 축원드립니다. 우리 18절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눈을 들어 사방을 보라. 그들이 다 모여 내게로 오느니라. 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나의 삶으로 맹세하노니 내가 반드시 그 모든 무리를 몸에 차며 그것을 길이를 신부처럼 할 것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요구하고 계십니다. 너희는 신부가 되라. 신부가요, 우리 결혼한 사람이 어떻게 사나요? 따로 사나요? 우리 별거해야지만, 이혼해야지만 따로 삶을 기억하시기 원합니다. 우리 같이 살아야 되는 걸 오늘 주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무엇과 같이 살고 계십니까? 우리 오늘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사는 사람이 되셔야 됨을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2017년도, 2018년도 우리 하나님과 같이 사는 신부의 삶을 살아가시기 원합니다. 우리가 오늘 신부가 되면요, 2018년도 오늘의 운세, 신년 운세 안 봐도요, 형통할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는요, 우리를 오늘도 손바닥에 새기시고 나의 성벽이 되시며 어디를 가나 너희들이 주리지 않고 마르지 않고 기쁨이 흘러 넘치는 그 삶으로 만드시겠다 이야기하고 계시는데, 내가 신부가 되지 않고 죄인이 되고, 내가 신부가 되지 않고 원수가 되고, 내가 신부가 되지 않고 또 주님을 피해가는 사람이 되지 마시라 오늘 주님께서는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우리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셔야 될 줄 믿습니다. 눈을 들어, 이제는 눈을 떠 사방을 보라. 나에게 나오는 그 많은 사람들 중에 네가 있기를 원한다. 나에게 와라. 나를 보라. 오늘 주님께서는 간절하게 나를 외치고 있음을 분명하게 기억하시기 원합니다. 나를 주장하시는데 내가 나가지 않으면 안 될 줄 믿습니다. 2017년도 과거를 바꾸셨고요, 현재를 바꾸시고요, 미래까지도 바꾸시는 주님에게 속하시길 원합니다. 그러면요, 그 회복이요, 바로 우리에게 있습니다. 2017년도에 어떻게 살았던 주님을 만나면요, 회복될 줄 믿습니다. 2018년도에는요, 회복의 삶을 살아가셔야 될 줄 믿습니다. 바로 그 순간이요, 오늘의 순간임을 기억하시기 원합니다. 오늘 마지막 날 하필 왜 주일이어서 하필 이 말씀으로 우리를 회복하시는지 우리는 반드시 깨달으셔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이곳에 있는 여러분이 축복의 사람임을 기억하시기 원합니다. 내가 오늘 이 말씀으로 회복됨을 기억하시기 원합니다. 내 과거를 바꾸었음을 선포하시기 원합니다. 내가 현재를 바꾸고 있음을 고백하시기 원합니다. 내 미래를 바꿈을 소망하시기 원합니다. 내가 바뀌면요, 내가 신부의 삶을 살면요, 주님께서는요 오늘 말씀하셨죠? 우리 주리거나 목마르지 아니할 것이고 더위와 볕이 그들을 상하지 못하게 할 것이며 어떠한 어려움, 어떠한 환경도 그들을 해하지 못하고 너희들을 이끌어 샘의 근원으로 이끌 것이다. 천국의 삶을 살 수 있다라고 주님께서는 반드시 말씀하고 계심을 들으시기 원합니다. 신부의 삶을 살아가시길 축원드립니다. 우리 다 함께 바뀐 모습으로 찬양드리도록 하겠습니다.